안녕.
배고파.
배고파. 오늘도 날씨는 흐리. <laughs> 아, 진짜.
진짜 우중충해 보인다.
어, 하늘 봐봐.
<laughs> 한 번이라도 떴으면.
그니까. 선글라스를 샀는데 사용할, <laughs> 사용할 그게 있었으면 좋겠다.
이 끼고 오면 뭐하냐고 이거. <laughs>
돈 주고 샀는데. 봐봐.
안에 내용물이 있는 맛있지 않다.
있는 빵. 돼지고기 조림밥이랑 콩로우빵이랑 뭐가 다른 거지?
마르시나.
자리가 없을 것 같아.
맛있어.
열한 시 사십팔 분 거. 근데 백이십팔 불이래.
백이십팔.
이거 예약을 할 수 있나? 이거 여기 어플에서 할 수 있는 것 같은데.
아, 그래?
아니, 계산이 안 돼.
세인트 피터는 세 박스에 육구구.
아니, 그거 빼고, 그거 빼고. 논 왜라니까. <laughs> 아, 여기 핫트랙스네, 그냥. <laughs> 그치? 그냥 핫트랙스잖아.
호식이 귀여워. 코코 하나.
코코 걸어서 조금 가야 돼. 근데 뭐 왔으면 먹어야지.
한 개당 사십이고 세 개 백사십이야.
응응. 짜가 량가.
팔십.
저기는 뭔데 저렇게 스트로베리가 유명한가 보다.
야, 폴란드는 너 불어야 진짜.
와, 진짜 오랜만에 온다.
예쁘다. 이렇게 컸었나?
어.
어, 이렇게 큰줄 몰랐는데. 딱 저기서 딱 나오는 화물. 뭐라고? 어디서 나올까? 좀 춥네, 옷 가져올걸. 뭐 비옷이라도 줄까?
<laughs> 여기 올라가 볼래?
어.
날씨가 진짜 이렇게 흐릴 수가 있나. 진행시켜! <laughs> 아, 이 집 문지기 일 잘하네. 기념당 돌담길.
여기 커플 둘이 걸으면 헤어지다.
어, 돌담길은 아니고 이거 벽돌길, 기와길. 여기로 가면 비 피할 수 있다.
천재잖아.
같이 좀 신나면 안 될까? 어디서 나오는 노래지? 이 버스잖아. 아, 아닌데.
여기 온다. 두 개는 온다.
온다. 어, 어.
우와, 여기 집 되게 뭔가
약간 드라마에 나오는 대만 드라마에 나오는.
어. 아, 내 맘대로. 여자 주인공이 살아야 돼. 여자 주인공이 살아야 돼.
그러면 그러면 남자 주인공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. 야, 너 왜 이제 오니?
어, 맞아. 그리고 꼭 돌로 창문 다 이렇게 던져.
어, 자전거 자전거 끌 기다리고 있어야 돼.
어.
너 왜 이제 오니? 아, 뭐야, 친구. 뭐 기다려? 어, 여기 온 거야?
어.
여기야. <laughs> 뭐 기다리냐면 종잡잉. <laughs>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음, 졸라 짭짤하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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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맛있어? 음.
음, 음, 처음 먹어봐.
미래 진짜 좋아하는데? 아, 진짜?
음, 음.
니 이거 안 먹어봤다고? 음, 이거 매운 소스가 오히려 망쳤다.
맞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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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지. 내 생각도.
음. 음. 매운 소스가 오히려 망쳤다.
나영이랑 건 니라고 했지. <laughs> 니랑 똑같이 생겼잖아. 그래? 빨리 가. 봐.
어, 대박.
개웃겨.
얼마야?
가격이 안 적혀있네.
야, 근데 진짜 귀엽잖아.
어, 귀엽다.
이거 봐봐. 우리 이거 사서 애들한테 나눠줄까?
아.
아, 벨. 아, 벨도 좀 다른데.
오.
얘랑 같은 결이다. 그, 아, 딱 한 개만 더 없나? 아, 씨. 아, 얘가 누구냐고.
얘 그거 같아. 앨리스 아니야? 앨리스?
이상한 나라의 앨리스?
이상한 나라 앨리스? 응.
아, 이게 다인가? 진짜 딱 한 개만 더 없어?
아, 아, 진짜.
니만 사라. 그래, 니만 사라. 그래. 비싸지 이런 것도. 그래.
얼마인지 안 나와 있어.
오천팔백 원.
팔천 원 하지 않을까?
근데 얘는 공주가 없다.
그냥 공주 난 이거 사고 친구들이랑.
친구들이래.
<laughs> 칩앤데일. 이거 코- 이런 문지연 이거 개 좋아할 듯.
난 산리오.
나는 이거 커비. 야, 커비. 어때?
얘 어디 갔노? 어, 여기 있다. 여기 있어.
커비. 이거 종류가 다 달라.
귀여워. 미키마우스 귀엽다.
저희도 있다.
응.
들어가 볼까?
그거네, 자동이네.
근데 한국에서도 살 수 있으니까.
응. 어, 갑자기.
여기, 여기가 원이용인데.
음, yes. 말하고?
이백오십일에.
겨, 겨울 때문에 냉동망고 사용한다는 느낌.
여름에는 지금 겨울 아니잖아.
응? 지금 얘는 겨울임. 왜냐면은 기모 옷 판다 이거. 어머 귀여워. 탱글탱글. 우리가 예뻐서 좋대요.
짜증난다 진짜.
우리 훠궈는 어, 무슨 지점이야?
저기 심원.
심한 중산점 아니고.
응. 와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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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랜만.
어제는 이거 안 먹었어?
어제는 그냥 길 가다가 있는 빙수집 봤어. 일본식 빙수, 빙수집.
음, 맛있어.
진짜 맛있죠? 이거랑 또 삼형제 망고 빙수인가?
응, 맞아, 맞아.
유명한 거 두 개 있잖아.
응. 그 약간 시장통 같은 데 사는 거.
응, 응. 뭐 하지 이제? 타이페이 일공일 거기 가.
아!
엘 오 브이 이.
엘오브이.
저 주황 색깔을 눌러.
예요.
어. 그러면은 큐알코드가 뜨거든?
음, 내를
그거를 스캔을 하면 돼. 스캔 잘 안 되면 그냥 번호 누르면.
찍어볼까? 영상 찍어봐. 한국말로 써져 있네. 음. 꺼내. 모스가 생각. 와르르. 그거 꺼내고 있어. 잠깐 그냥 하나만 꺼낼게.
가로수길 느낌 낭낭.
우와, 우와. 우와, 이쁘다.
이건 뭐야? 영화관이야?
너무 상어.
뭔가 이런 게 영화관 느낌. 아니네.
와우, 이렇게 버스를 많이 타는 여행이라니.
손 들어야 된다, 알지, 미래야? 아직 아니고. 어, 봐봐. 진짜 손 든다니까? 내 말 맞잖아. 그 뒤에 거 몇 번이야?
이백?
이백삼십 번? 이백육십 번?
어. 근데 높은 게 어떡하지? <laughs>
손을 크게 들어. 키가 작아서 잘 안 보이겠지만.
아니, 근데 음, 왜 이렇게 해야
당장 맥주 한 잔부터 고급여야 되는데.
아, 양념장도 가져가야 되고 할 게 많네요. 저기요, 친구들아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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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라고요.
동영상이라서 그냥 해도 돼. 음, 맛있어.
어, 그 청경채가 없는 게 말이냐?
이랬는데 맛없으면 어떡해. <laughs> 음.
뭐 그런 것도 여행이지 뭐.
그치. 아저씨한테 속아서 산 거지 뭐.
먹어봐야 먹어봐야 알지 뭐. 음,
살짝 텁텁한 그 뭐라 해야 되지?
약간 건조?
또
살짝 텁텁한 딸기잼 맛.
옥수수.
미래 혹시 거기 휴지가 있니?
음, 미치겠다.
아, 표정 갑자기 확 바뀌는 거 봐.
<laughs> 미치겠다 진짜.
저 때도 연습생이었어?
모르지.
아니야, 저, 저 이후로 댄싱 뭐 나, 무슨 중국에서 뭐 하고 나서 되게 그거 캐스팅 됐어.
어.